안녕하세요, 차니팜입니다. 이번 영상은 콜로세움 마하바이스예요. 마하바이스도 어느덧 2주가 지나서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이네요. 다른 거 하다가 이 중요한 마하바이스를 못하고 이제 마지막 날 좀 돌고 있는데요. 오늘 아침, 이제 지금 너무 새벽이라 지금 바로 영상은 못 올리고 아침에 영상 올릴 텐데, 아침에 1라운드 결승전 노가차 영상이랑 같이 아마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제가 최대한 마하바이스를 끝나기 전에 많이 모으기 위해서 주예 파티로 돌고 있는 아카이누 파티고요. 배는 홍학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요 파티로 돌면 비교적 아카이누가 시작만 잘 됐으면 빨리 돌 수 있는데, 저는 시작이 조금 모자라요. 그래서 살짝 조금 더 오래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안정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파티라서 노가차 제가 시키하고 후지토라 영상을 올렸을 텐데 이 파티로 주회하고 있습니다. 일단 1층에서는 턴이 좀 길어서 제가 아카이누가 한 명한테 한 대 맞고 이렇게 턴을 벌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는 거북이로 턴을 벌고요. 3층에서 랜덤 세 가지 패턴이 있는데 이 파티면 만약에 슬롯을 좀 모아간다면 거의 중간 보스는 원턴에 처리할 수 있고 쫄병들 처리하면서 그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3층 올라가서 패턴에 따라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층에서 빨간색 거인이 등장하면 빨간색 거인 필살기를 이용해서 20% 밑으로 체력이 빠졌을 때 공격하지 않는 그 부분을 이용해서 좀 턴을 벌 수 있을 텐데 빨간색 거인이 등장을 안 했네요. 그래서 얘한테 몇 대 맞으면서 좀 턴을 벌게요. 좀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서 턴을 벌어야 3층, 4층에서 바로바로 진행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한 대만 더 맞겠습니다. 아유, 아파. 슬롯이 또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한 턴 더 못 벌겠네. 아카이누가 지금 이제 7턴이 되겠죠? 베르고. 세 가지 패턴 중에 베르고가 떴어요. 베르고는 상성이에요. 힘속성, 상성, 속성이라 조금 까다로운데, 얘는 50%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공격력이 강해지고 20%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친구를 날려보내요. 그래서 만약에 슬롯이 안 좋으면 50% 되기 전에 한번 공격을 멈추고 공격 데미지 한번 받고 이렇게 처리해도 되고요. 슬롯이 지금처럼 비교적 좋은 상태에서는 바로 공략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베르고 공격력은 5300이에요. 그 다음에 코라손하고 코라손하고 베이비5가 출연하는 경우가 있는데 다 그 첫 번째 턴에 코라손이나 베이비5를 처리하고 나머지 코라손 쫄병들은 실명 상태 풀리면서 처리하면 될 것 같아요. 실명 상태 2턴일 때 잡고 올라가면 되겠죠? 여기서 얘를 바로 잡고 올라가면 아카이누 턴이 조금 불안하네요. 한 대만 맞겠습니다. 한 대 중간에 맞고 멈추면서 아카이누 턴 때문에 여러모로 불편하네요. 일단 아카이누 6턴에 잡고 올라왔고요. 우선은 이제 중독을 걸죠. 중독이 조금 아프긴 한데 아카이누 쓰면은 쫄병들이 다 날라가지. 아, 참. 할 수 없어. 네, 아카이누 없이 한번 공략해 볼게요. 공격력 강화, 슬롯 강화 이렇게 걸어주고 트레보를 바로 처리하겠습니다. 그 다음 턴에 아카이누 없이 시키 공격력 강화로 한번 돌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마하바이스가 이렇게 슬롯 변환 걸죠. 불리한 슬롯. 그리고 우리 쪽에서 슬롯 변환을 한번 걸면 모든 슬롯을 불리한 슬롯으로 또 변환해요. 요 카운터 필살기는 한 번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다음번에 피카 사용해서 불리한 슬롯 유리하게 바꿔주고요. 시키 사용해서 공격력 강화 걸겠습니다. 이렇게 해도 충분히 공략이 가능하겠네요. 아카이누, 선장 아카이누 하나 안 써도 공략이 될 것 같습니다. 힘속성 막타로 깨보도록 할게요.
네, 이렇게 마하바이스 아카이누 파시면 도플라밍고가 꼭 속속성 도플라밍고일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슬롯 변환이 있는 아무래도 속속성 도플라밍고가 있는 게 좀 더 편하겠네요. 슬롯 변환이 있는 슬롯 강화 요원이 있다면 걔로 대체해도 될 것 같은데 당장 생각이 안 나네요. 네, 이렇게 아카이누로 콜로세움 마하바이스 결승전 공략해봤습니다. 너무 늦은 영상이라 이번 마하바이스 때는 도움이 안 될 것 같고, 다음에 혹시 이번에 못하신 분들 다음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뿅!